안녕하세요. 저는 청년 일부에 속해 있는 김성주 마을 박은혜 쓸목자입니다. 저는 오늘 저의 가정의 회복과 부르심의 자리로 들어가기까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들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택경을 전공으로 할 수 있는 대학에 들어가면서 학업과 시합, 공연 일정으로 주일을 잘 지켜내지 못하게 되면서 교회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의 삶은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자 최우수 명인 타이틀을 얻기까지 10년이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최고의 자리에서 바닥으로 떨어지기까지는 한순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 최우수 2연패를 목표로 준비하는 과정 중에 발목에 큰 부상을 입었고 대회에 출전하지도 못한 채 시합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대학 졸업을 앞두고는 마음이 통하는 선후배들과 함께 1년 동안 후배들을 위한 사업을 준비했고 새로운 시도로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으며 사업을 시작했지만 매번 지켜지지 않는 약속들과 팀원들의 불화로 대표와의 신뢰가 무너지면서 사업을 시작한 지 반년도 지나지 않아 저는 그 팀을 나오게 되었고 얼마 가지 않아 팀은 해체되었습니다. 저는 연이은 부상과 사업 실패로 크게 좌절했고 가까운 지인들과 동기 선후배들의 연락도 끊은 채 집에서 숨어 지내며 심한 불면증과 공황장애로 일상생활을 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 저를 지켜보셨던 작은 아빠로부터 TCC에 오길 권유받아 오게 되었지만 비전스쿨을 다 마치지 못한 채 다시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에만 있던 저를 이해하지 못하시던 부모님과 잦은 다툼이 있었고 가족과의 대화도 단절된 채 그렇게 2년이란 시간 동안 집에서 보내고 있을 때 오랜만에 사촌 오빠 결혼식에서 만난 작은 아빠는 은혜야, 이름이 은혜인데 은혜가 교회에 안 나가면 되겠니? 라고 농담하시며 교회는 부르심이야, 다시 교회로 돌아와 라고 말씀하셨고 평소에도 자주 들었던 말이었지만 그날은 어둠으로 갇혔던 제 마음에 빛으로 비춰졌습니다. 그 말을 붙잡고 그 다음 주 주일 2년 만에 다시 TCC에 오게 되면서 저의 삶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서서 드리는 예배부터 처음 들어보는 찬양들과 처음 경험해본 셀은 너무 낯설었지만 예수가 머리 되신 교회라는 커버링 안에서 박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피가 섞인 가족보다 영적 가족이 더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말을 셀 안에서 깊이 경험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2년 전 여름 라스트런을 앞둔 주일 청년 예배 때의 일입니다. 말씀이 끝나고 이근영 선교사님께서 마지막 콜링 때 용서하고 싶지만 스스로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떠올리라고 말씀하시며 성령님께 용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을 때 저는 아빠가 떠올랐습니다. 어릴 적부터 아빠는 술을 드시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되곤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엄마와 자주 다투셨고 심한 술주정을 하시는 날에는 집 전체에 서구를 뿌리며 함께 죽자고 하시기도 하셨고 흉기를 휘두르며 위협을 주셨습니다. 그런 엄마는 저와 동생을 데리고 외갓집으로 피신하여 홀로 버스를 타고 초등학교를 다녀야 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아빠는 늘 가족이라는 이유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아빠였습니다. 그런 아빠를 용서하는 것은 제 스스로에게 너무 버거운 일이었기에 저는 성령님께 아빠를 용서하고 싶다고 기도했고 그날 저녁 셀 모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동생으로부터 아빠의 교통사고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앞둔 아빠를 두고 어떻게 라스트 러너에 갈 수 있냐며 핀잔하시던 어머니의 말에 너무 힘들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빠의 곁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기도밖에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기에 셀과 함께 라스트 러너 스텝으로 섬기며 예배하고 기도하며 아빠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라스트 러너 중간중간 사역자분들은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을 콜링하고 계시는 것 같다는 감동을 나눠주셨고 셀과 함께 아빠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바라며 가정의 회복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을 때 저희 가정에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사고 이후 엄마는 집 근처 교회를 나가기 시작하셨고 아빠는 1년이 넘는 병원 생활을 끝내고 작년 가을 엄마가 다니시는 교회에 함께 다니며 신앙을 회복하셨습니다. 많은 씨름들이 있었지만 남동생도 저와 함께 이곳 TCC에서 믿음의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작년 10월 부모님께서 다니시는 교회 교단에서 21일 다니엘 기도회가 열렸고 저희 가정이 다 함께 예배드리는 잊지 못할 영광스러운 날을 보냈습니다. 믿음의 가정으로 회복되면서 자연스럽게 저의 부르심의 자리까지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세럼들과 함께 부르심에 대해 구체적으로 나누게 되면서 셀리더는 다시 운동을 시작해보는 것이 어떠냐고 물었고 가볍게 건강과 스트레스도 풀 겸 시작한 운동은 저의 길벗 되신 예수와 함께 부르심의 자리로 돌아가는 은혜의 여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3년 만에 선수로서 복귀하는 전국체전은 너무나 떨리고 두려운 자리였지만 먼 전주까지 셀에서 함께 동행하며 많은 기도와 중보 속에서 부상 없이 성공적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해인 작년엔 시 대표팀에서 선수들을 대표하는 팀 리더의 자리까지 서게 되었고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영적인 씨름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운동선수로서 많은 훈련들을 이겨내며 달려왔지만 작은 영적인 씨름과 훈련 앞에 무너지는 저를 보며 스스로 자책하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전국체전 대진표가 발표됨과 동시에 엄청난 긴장감과 두려움에 휩싸일 때마다 기도실을 찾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을 위해 십자가를 질 수 있겠니? 라고 주님께서 물으셨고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발목 부상이 다 회복되지 않은 채 갑작스럽게 나가게 되었던 마지막 대회 때문이었습니다. 금메달을 땄지만 경기 후에 저에게 어느 한 관장님께서 다가와 나는 너에게 걸길 잘했어 라며 저와 후배와의 경기를 두고 돈 내기를 하셨다며 조롱하셨습니다. 그런 관장님을 뒤로 한 채 조용히 경기장을 빠져나와 화장실로 향했고 저와 결승전 경기를 치렀던 후배가 화장실 앞에서 펑펑 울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반평생 넘게 피땀 흘리며 달려온 지난 날들이 모두 헛된 시간처럼 느껴졌고 이제는 내가 후배들의 길을 막고 있다는 생각에 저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주님, 저는 저들과 더 이상 함께 있기 싫습니다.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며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았던 저를 자꾸 떠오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곳을 위해 기도할 사람이 필요하다는 감동을 계속해서 주셨지만 나에게 아픔을 남겨준 사람들이라는 이유로 저의 아픔에만 사로잡혀 주님의 마음을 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눈물로 회개하며 다시 주님이 부르신 곳으로 돌아가기로 결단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를 누르던 긴장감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됨을 경험했고 작년 전국체전을 은혜 가운데 무사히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들기를 준비하며 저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경쟁이 치열하고 가장 불편하고 가장 절망스러운 자리로 저를 부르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주님과 가장 가까운 관계를 맺으며 나의 능력이 아닌 주님이 일하시는 기적을 맛보는 일상을 보냈고 제가 가득한 그곳에서 믿음으로 서기까지 가정과 부르심의 자리에서 받은 상처와 아픔들로 피하고 도망치기 바빴던 제가 셀에서 함께 기도하며 돌파되고 치유되며 성장하였습니다.
이제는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로 올해 전국체전을 마지막으로 선수에서 지도자로서의 길을 걸으며 몸된 교회와 함께 영혼들을 추수하는 일에 동참하여 제 자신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목자가 되기까지 저를 훈련시키시기 위한 시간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저의 삶엔 거룩한 진동들이 있습니다. 무작정 버티고 지켜내는 끈기가 아니라 저에게 부르심이 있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려 합니다. 제가 가는 부르심의 자리에 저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고 떠나간 영혼들이 돌아오며 상처받고 아픈 영혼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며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으로도 저의 삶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며 우들기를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길 원합니다. 우리 목자 임명하면서 블레싱을 했고, 여러분 우들기 들으면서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가족으로 몸으로 함께 이 부르심의 여정을 달려나아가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예배하기 원하시는 분들 이 앞으로 나와오십시오. 더 주님께 우리의 걸음을 내어